네, 목요일 새벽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삼 장, 삼백팔십삼 장 눈을 들어 산을 보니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아멘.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 믿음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coughs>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삼 장 말씀입니다. 역대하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칠 년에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 백부장 곧 여로함의 아들 아사랴와 여호하난의 아들 이스마엘과 오벳의 아들 아사랴와 아다야의 아들 마아세야와 시그리의 아들 엘리사밧 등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매 온 회중이 하나님의 전에서 왕과 언약을 세우매 여호야다가 무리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다윗의 자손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왕자가 즉위하여야 할지니 삼분의 일은 왕궁에 있고 삼분의 일은 기초문에 있고 백성들은 여호와의 전뜰에 있을지라. 레위 사람들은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다른 사람이 성전에 들어오거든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에 경호할지니라 하니 제사장 여호야다가 하나님의 전 안에 있는 다윗 왕의 창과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고 무리가 왕자를 인도해 내어 면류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세워 왕으로 삼을세 여호야다와 그의 아들들이 그에게 기름을 붓고 이르기를 왕이여 만세수를 누리소서 하니라. 봄에 왕이 성전 문 기둥 곁에 섰고 지휘관들과 나팔수들이 왕의, 왕의 곁에 모셔서 있으며 그 땅의 모든 백성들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불며 노래하는 자들은 주악하며 찬송을 인도하는지라. 이에 아달랴가 그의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매 이에 무리가 그에게 길을 열어주고 그가 왕궁 말문 어귀에 이를 때에 거기서 죽였더라.
온 국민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부수고 그의 제단들과 형상들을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또 문지기를 여호와의 전 여러 문에 두어 무슨 일에든지 부정한 모든 자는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함께 읽겠습니다. 그 땅의 모든 백성이 즐거워하고 성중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칼로 죽였더라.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우리가 같은 주님을 바라보고 있을지라도 나의 성품, 나의 기질에 따라 또한 나의 현재의 믿음의 상태에 따라 아, 세 분류의 사람으로 우리가 나누게 됩니다. 아, 첫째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모르는 사람입니다. 아, 이런 사람은 대부분 나의 성향이 매사에 늘 조급하거나 기다릴 줄 모르는 사람이 대부분 그런 편에 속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보다 그것을 기다리지 못해 내 뜻이 더 우선되어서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그 큰 기쁨을 잘 누리지를 못합니다. 대부분 이런 사람의 경우 하나님의 관계도 깊지 않겠죠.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의 경우 전의 사람에 비해 기본적으로 준비성은 갖추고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 가다가 그냥 무작정 기다릴 때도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때가 맞는지 아닌지 이거를 모르고 그냥 내가 내 성향이 내 기질이 잘 참고 잘 인내하기 때문에 잘 기다리는 것이지 하나님의 때가 왔는지 지금인지 모르고 지나칠 때가 있습니다. 마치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그 두 사람 엠마오로 가던 그 제자 곁에 섰는데 제자들이 그 예수님이 인지 아닌지도 몰랐던 것처럼 대부분 이렇게 잘 기다리기 때문에 기다리는 것이지 정확한 그 때를 놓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때가 왔음을 정확히 알고 분별력과 지혜가 있고 또한 그것에 맞춰서 믿음으로 내가 반응을 보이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앞선 두 사람에 비해서 정말 다릅니다. 일단 분별력이 있습니다. 지혜가 있습니다. 그때까지 잘 참고 기다렸다가 아, 이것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인이구나. 그리고 곧바로 믿음으로 반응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등장하는 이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 번째 부류에 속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렸다가 아, 지금이 하나님의 때구나. 지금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인이구나. 이것을 분별하고 지혜력으로 또 하나님의 그것에 믿음으로 반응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것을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는데 우리 일 절, 이 절, 삼 절 말씀입니다. 일 절, 이 절, 삼 절 말씀 <coughs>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시그리 아들 엘리사밧 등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매 그들이 유다를 두루 다니며 유다 모든 고을에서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 족장들을 모아 <coughs> 이른지라. 온 회중이 하나님의 전에서 왕과 언약을 세우매 여호야다가 무리에게 이르되 왕자가 즉위하여야 할지니. 아멘. 오늘 말씀 일 절의 시작은 제칠 년이라는 기간이 등장합니다. 칠 년. 한마디로 어제 살펴보았던 이 아달랴가 자신의 아들이 죽자마자 내가 여왕으로 즉위하려고 손자까지 모두 다 죽이고 그리고 여왕으로 있은 지 만 육 년이 지나고 이제 칠 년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까지 이 여호야다는 기다리고 기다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여호야다의 입장에서 보면 이 칠 년까지 기다린 것은 아닙니다. 훨씬 더 이전에 그가 제사장으로 있으면서 다른 왕들을 보았지 않았습니까? 그 기간까지 합치면 정말 꽤 깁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아달랴의 경우 그녀, 그 여왕이 폭정으로 나라를 운영하는 것을 육 년, 만 육 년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아달랴의 아들 그 위에 그 전에는 일 년 동안 아하시야 왕이 나라를 통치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왕도 열왕기서에 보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하지 않았던 왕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아하시야의 아버지 여호람도 팔 년 동안 통치를 하였는데 이 왕 역시 다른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착하다 평가했던 왕에 반대되는 왕이었습니다. 그러니 팔 년, 일 년, 육 년 총합 <clears throat> 십오 년입니다. 십오 년. 십오 년 동안 이 제사장 여호야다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나라를 보았는데 계속해서 우상 신전, 이 산당들이 세워지고 하나님 중심의 예배가 없는 것을 본 지 십오 년을 기다렸던 것입니다. 어, 여러분, 말이 십오 년이지 빛조차 보이지 않는 그 깜깜한 터널, 영적 암흑 시기를 십오 년 동안 지나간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답답했을 것입니다. 도대체 언제가 끝일까? 하나님은 계시는 것일까? 이런 마음, 온갖 여러 가지 생각과 고민들이 참으로 많았을 것입니다. 어, 당장 저를 보더라도 어, 잠깐 제가 이야기를 드리자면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길래 어, 이제 비자가 이제 올해 연, 올해가 끝으로 이제 끝이 납니다. 그래서 이제 교회에서 도움을 주셔서 이제 연장 신청을 들어갔는데 이제 두 달, 고작 두 달밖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뭐 일 년 동안 기다리신 분에 비하면 고작 두 달이지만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이 행정적인 서류조차 기다린 것도 힘들어 하시는데 하물며 이 나라가 십오 년 동안 엉망진창이 되어서 그 모습을 지켜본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와, 하나님이 과연 계시는 것일까? 누군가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해 아까 제가 첫 번째 부류의 사람처럼 포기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두 번째, 기다리긴 기다립니다. 그런데 이게 하나님의 때가 맞는지 아닌지 그냥 무작정 체념한 상태로, 상태로 기다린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야다는 달랐습니다. 이 하나님의 때를 위해서 믿음을 잃지 않고 기다렸습니다. 믿음을 잃지 않고. 무엇을 통해 알 수 있느냐? 성전에 숨겨놓은 이 요아스를 보면서 아, 하나님의 때는 곧 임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역사하셔서 이 나라를 바꾸실 것이다. 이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던 것입니다. 요아스가 성전에서 갓난아기 때부터 자라왔다. 그리고 육 년 동안, 그리고 이제 칠 년이 접어들었는데 이 말씀이 우리는 이것을 이렇게 생각해 봐야 합니다. 어떤 뜻이냐? 그만큼 나라가 육 년 걸쳐서 예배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성전에서 이 요아스 아기가 태어나서 그 거기서부터 계속 자랐는데 생각해 보십시오. 예배당에서 아기 울음소리가 들릴 법하고 육 일도 아니고 육 주도 아니고 육 년인데 아기가 돌아다니는 모습 분명히 보지 않았을까, 않았을까? 그런데 이 아달랴는 몰랐던 것입니다. 그 말은 즉 이 성전에 와서 예배드리는 그런 하나님의 중심의 예배가 안중에도 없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사이에 준비하고 계셨는데 믿음의 사람들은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아, 이제 곧 하나님의 때가 올 것이다. 그리고 여호야다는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의 더 큰 계획을 품고 바라보면서 이제 드디어 하나님의 때가 왔음을 알고 세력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아까 우리가 읽었던 일 절, 이 절 말씀에 보면 여러 사람, 여러 지도자들을 한 곳에 모아서 분명한 한 가지 사실을 전합니다. 바로 다윗, 다윗 자손 중에 왕이 되어야 한다. 이 하나님께서 맺으신 다윗과의 언약을 그는 신뢰하고 있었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것을 전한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모아서 각자의 역할을 분배하기 시작합니다. 어떤 사람은 왕을 엄호하는 사람, 어떤 사람은 이 성전을 지키는 사람, 보호하는 사람, 여러 가지 역할을 분배하는데 <clears throat> 여기서 좀 신기한 것은 당번과 비번인 사람도 그가 분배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칠 절, 팔 절 말씀인데 칠 절, 팔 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각기 수하의 안식일에 당번인 자와 안식일에 비번인 자들을 거느리고 있었으니 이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비번인 자들을 보내지 아니함이더라. 아멘. 어, 당번과 비번인 사람이 있었는데 비번인 사람은 이 일에 참여를 안 시켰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이 여호야다가 개혁을 위해서 준비하는데 이것조차 내 욕심과 내 감정에 의해서 이 나라를 탈바꿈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나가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이것을 준비하고 있음을 말씀하는 이 문장입니다. 이처럼 여호야다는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기 때문에 정말 많은 고민도 했었을 것이고 기도도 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철저히 하나님의 질서로 바꾸기 위해서 단번에 그 시기가 도래했을 때에 용기를 내서 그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보았던 이제 아달랴는 반역이다 반역이다 라고 소리를 치는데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그 모든 과정 가운데 함께 하셨기 때문에 모두가 한 마음으로 이 혁명을 일으킨 것입니다.
우리가 간혹 하나님의 때가 언제 올지 뭐 마음껏 기다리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때가 왔을 때에 그것을 기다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과감히 우리가 믿음으로 도전하고 반응하는 것 역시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라고 해서 그 건강을 위한 기도 제목을 하고 있다면 음식을 먹는 것도 운동을 하는 것도 철저히 내 몫입니다. 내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내가 운동도 하지 않고 몸에 안 좋은 음식을 계속 섭취하고 있고 술과 담배를 하고 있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철저히 내 삶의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있고 또 하나님께서 하실 그 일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것은 이들이 단순히 마음을 모아서 개혁을 한 것으로 그친 것이 아니라 그저 내가 싫어하는 왕이 처단시키고 그 다음에 왕이 세워지는 것으로 이것으로 개혁이 그친 것이 아니라 이후에 보면 모든 백성이 예배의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그 회복의 자리까지 바꾼 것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해 이 개혁은 하나님의 관계까지 회복시킨 것이 개혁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인데 십육, 십칠, 십팔 절 말씀 마지막으로 같이 찾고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 한지라. 온 국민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여호야다가 여호와의 전에 세워 레위 제사장의 수하에 맡기니 이들은 다윗의 전에 그들의 반열을 나누어서 여호와의 전에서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다윗이 정한 규례대로 즐거이 부르고 노래하게 하였던 자들이더라. 아멘. 이 개혁을 하면서 단순히 아달랴만 처단시키고 요아스를 왕으로 즉위시키는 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곧바로 그전까지 쌓아왔던 악습들을 제거하는 일에 온 국민이 동참하도록 한 것입니다. 더럽고 하나님께서 가증하게 여기는 것들을 다 뒤엎은 다음에 그 다음에 예배 중심으로 다시 바꾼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 개혁입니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을 끊고 다시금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 개혁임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상황은 각자 다 다릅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사람들, 또한 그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믿음으로 반응하는 사람들, 여러 가지의 부류의 사람들이 있겠지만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일단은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되 내 몫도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끝까지 믿음으로 도전하고 행동으로 옮겨야 된다라는 이 말씀. 더불어서 우리에게 있어서 악습, 여러 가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방해하는 것들이 있다면 그것을 끊고 하나님과의 관계로 회복해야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여호야다가 개혁했던 그 말씀처럼 우리 안에도 여호야다와 같은 그런 믿음의 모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이고 하나님의 때에 맞게끔 쓰임받는 그런 믿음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가시고 더 나아가 그런 믿음의 주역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삼백팔십사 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 <coughs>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이 하루 아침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이 시간 허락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무엇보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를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 또한 살아계신 예수님인 줄로 믿사오니 주님의 말씀에 늘 반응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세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무작정 체념하며 그냥 기도를 던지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그때가 도래했을 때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고 또 믿음으로 도전할 수 있는 담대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말씀을 기억하며 이 자리에서, 삶의 자리에서 우리에게 주신 상황을 놓고 기도합니다. 주님, 눈앞에 펼쳐진 것들은 정말 어렵고 내 힘으로 극복할 수 없는 것들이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그 모든 것을 능히 감당하리라 믿사오니 주님, 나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그 말씀대로 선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오늘의 이 하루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붙잡고 있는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각자 다양하지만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께 올려졌을 때에 그 기도가 우리 삶의 자리 가운데서 결실로 맺혀지리라 믿사오니 오늘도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 가운데 역사하실 주님을 신뢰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